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산반이 주를 이루는 어찌 보면 산반잔치인데요. 제가 공부합시다에 올릴 소재가 마땅치 않아서 고생하는 걸 아시는 이 의뢰인께서 바쁘신 중에도 또 부랴부랴 이렇게 분갈이를 하시면서 분주를 하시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30개를 주셨는데요. 어제 10개 올렸었죠. 그리고 이제 또 오늘 어떻게 할까 하다가 좀 분주한 내용들이 좀 너무 저렴한 것들은 좀 제가 다루기가 힘들어 가지고 1번부터 5번까지는 1+1으로 4만원짜리가 되겠고요. 6번, 7번은 또 이렇게 짝을 맞추다 보니까 앞에 5번까지보다는 훨씬 더 좋아서 또 요건 또 6번, 7번은 5만원짜리 1+1이고 또 그리고 이제 8번부터 13번까지는 아무리 골라도 이게 짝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짝을 이루면 1+1이 되는데 그러면 가격이 너무 높아지고, 그래서 이제 8번부터 13번까지는 단독으로 가는 거고요. 싱글로 해보겠다라죠. 참 나름대로 고심 무척 많이 했습니다. 요리 놓고 조리 놓고. 형평성이 어긋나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고심 무지무지 했고요. 또 같은 품종끼리 하면 또 안 되잖아요. 또 그것도 신경 무지 많이 썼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마음에 드신 게 있으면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1번은 산반. 산반 잘 들었죠? 산반 잘 들었어요. 개수가 많으니까 좀 빨리 가볼까요? 여러분들도 지루하시죠? 예, 1번 요 산반, 그리고 저 뒤에는 서반. 서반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서반이 인기 없어서 그래도 이런 거 기르는 재미 있잖아요. 네, 1번 산반과 서반 4만원이죠. 아까 4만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2번은 요 산반이 굉장히 좋아요. 1번에 비해서 훨씬 더 좋죠. 산반, 요건 단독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저 뒤에 저 화려한 서반이 이 친구는 좀 너무 화려하게 나와서 끝이 좀 타는 것 같아요. 안 타면 얼마나 이쁘고 좋아요. 안 타면 얼마나 이쁘고 좋아요. 어둡게 관리를 하면은 안 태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두리 난실에서는 그게 그리 쉽지 않잖아요. 예, 어쨌든 저 타는 약점 때문에 저 좋은 서반 여기에 꼈습니다. 2번 이 멋진 산반과 서반 4만원이죠. 그리고 이제 3번은 또 여기 1번하고 같은 종자 같은데요. 산반 잘 나와서 이렇게 소멸되고 그래도 많이 남았잖아요. 저쪽 뒤쪽이 한쪽이라 요건 촉수를 좀 많이 맞췄고 자기 좀 더 좋은 걸로 요 자리에 놨습니다. 요 산반과 이것도 아마 뭐로 몰라도 입변 산반일 거예요. 소멸되는 입변 산반일 것 같은데, 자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단해요. 대단합니다. 예, 한 촉이라도 아주 당당한 저 입변 산반과 요 산반 4만원이죠. 충분하죠. 훌륭하죠. 아우, 저 벌브 봐요. 벌브. 벌브 보면은 동글동글하구나. 화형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4번은 요 산반 좋죠. 요 산반도 좋죠. 오늘 하여간 산반 좋은 거 많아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요 산반하고 이게 아마 이 친구랑 같은 형제 아닌가 싶어요. 빳빳하고 입엽성에 입이 대단하죠. 예. 요 입변 산반 4원이죠. 예. 그리고 이제 5번 이건 소멸 산반이죠. 소멸된 거 맞죠? 소멸 산반, 소멸 산반, 소멸된 흔적 다 있어요. 그리고 뒤쪽은 또 산반 맞죠? 맞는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죠. 이 친구는 여기 있어야 될 친구 아닌데 단독으로 4만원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어쨌든 요 5번 요 소멸 산반과 저 산반, 좀 5번이 제일 좋은 것 같으네요. 그죠? 요것도 4만원. 그리고 이제 6번은 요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요것도 소멸 산반이에요. 3번하고 같은 종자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입변 산반과 저 친구는 산반화죠. 아마 산반화. 이분이 좀 뭐 원체 많으니까 이제 좀 팻말 있는 거는 그런 대로 이제 좀 좋은 걸 표시해 주시는 거고요. 저한테 이제 일일이 가격 말씀하시기 정해 주시기가 뭐하니까 좀 더 비중 있게 다뤄달라는 뜻으로 이렇게 팻말을 해 주신 것 같은데, 촉수도 많아요. 요거 하나만 해도 5만원짜리 넘을 것 같은데, 5만원짜리 넘을 것 같은데, 그죠? 6번 산반화하고 입변 산반 5만원. 그리고 7번은 이건 또 다른 종자예요. 요 9번, 10번에 있는 호중투죠. 요거는 호중투인데 요게 아마 멋진 산반화를 피우는 것 같아요. 무늬 같죠? 예. 저쪽 9번, 10번 단독으로 있는 친구에 혼자라 따로 놀기 모아서 저 친구 붙여줬어요. 이것도 멋진 산반, 애배하시던 산반 그렇게 보시면 되죠. 화산석 덮여 있는 건 하나같이 다 애배하시던 난들입니다. 뭐 나무랄 데 없는 산반, 그리고 산반화를 피우는 녹호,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7번도 5만원이죠. 그리고 이제 8번은 산반 중에서 뭐 저 앞에 있는 거 중에서 어떻게 짝을 못 찾아가지고 게임하다가 짝을 못 찾는 거 있죠. 왜? 뭐 5명인데 3명 하면은 2명 떨어져 나가는 그런 식으로 떨어져 남은 산반 세촉. 훌륭해요. 예, 8번 산반 3만원입니다. 요거 단독으로 하시면 택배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9번은 산반 녹호, 멋진 산반화를 피우는 산반 녹호.
멋있죠? 끝까지 무늬 모자도 잘 썼고요. 예. 중투예요. 노코라기보다는. 9번 산반 멋진 산반을 표는 녹호 중투 5만원. 그리고 10번은 또 이렇게 좀 더 자기 9번보다 조금 더 좋죠. 조금 더 좋죠. 같이 할까요? 같이 하면은 1로 10번으로 너무 몰려서 안 되고, 10번 산반 녹호는 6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1번은 입변복륜. 와, 찐노게 억셔요. 되게 억시네요. 입이 되게 억셔. 입이 되게 억시고 뇌촉. 이건 금방 꽃 볼 것 같은데요. 산반복륜인가요? 산반복륜처럼 보여지네요. 이렇게 보면은 산반복륜과 일반 복륜하기가 쉽지는 않죠. 요 친구 씩씩하고. 예, 11번 입변복륜 8만원입니다. 그리고 12번, 13번은 애배하시는 입변 환엽? 근데 또 산반성도 있는 것 같고요. 굉장히 아끼시던 난인가 봐요. 근데 30개 채워주시느라고 얼떨결에 딸려 나온 이 친구들 얼떨떨한가 봐요. 내가 왜 저길 가야 돼요? 하고. 어쨌든 자태 좋고요. 배불뛰기에 뭐 방망이변이라고 해도 되겠죠. 예, 12번 입변 10만원이고요. 13번은 12번보다 조금 작죠. 근데 더 단단해 보여요. 오히려 또 조금 더 작은 친구를 더 좋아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이건 흡사 뭐 입변 산반 끝으로 산반이 남은 것 같은 그런 묘한 뉘앙스가 있는 신화를 받아보았으면 좋겠는데 신화 키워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도 없고, 어쨌든 13번 입변 요것도 10만원입니다. 준비는 무척 오래 했는데 어수선하죠. 좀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은 저 친구들 오늘 거보다 격이 한참 더 높은 친구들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좀 착하게, 아주 착한 그런 친구들로 모아본 거고요. 자, 어떠셨어요? 나름대로 두서없이 정신없이 해봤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